한창 제가 삥 뜯을 때 그때 리뷰 신청을 해주셨었는데 순번이 조금 밀려가지고 지금 오늘에서야 리뷰를 하게 됐습니다. 바바리안 레벨은 91이고 민첩은 아이템 착용치까지 올려줬고 활력은 함성을 지르고 피통이 2000이 될 때까지 올려줬습니다. 나머지는 다 힘에다가 투자를 해서 극딜로 세팅을 해준 모습이에요. 이런 식으로 피통을 2000을 맞춰줬습니다. 저항은 이런 느낌이고요. 고급 통계는 이렇습니다. 이렇게 시전 속도를 38을 맞춰줬어요. 그래서 10프레임으로 텔레포트를 할 수 있습니다. 텔레포트를 한다고? 맞아요. 수수께끼를 입고 있습니다. 아이템은 무기는 고뇌입니다. 슬픔, 에드티르 로말랄 바꿀게요. 40에 400짜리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과하죠. 네, 굉장히 과해요. 그리고 반대쪽은 37에 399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과해요. 너무 과합니다. 투구는 야만용사 투스킬에 달려 20, 시전속도 20, 번개피해 100, 적중당 마나훔침, 모든 저항 19, 홈이 하나 뚫려있죠. 투구도 과해요. 홈에다가는 나중에 참룬을 박으면 되는데 참룬 안 박아도 사냥이 잘 되는 것 같아가지고 일단 이렇게 진행을 하고, 목걸이 89레벨에 착용이 가능합니다. 야만용사 투스킬의 시전속도 18, 적중당 마나 5% 훔침, 괴물에게 삥이 76%입니다. 과해요. 목걸이도 과해. 갑옷입니다. 수수께끼, 자아이드 베르 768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매찬이 91% 야무지게 붙어있죠. 장갑은 안수입니다. 브램블 미트, 공격속도 20에 악마에게 주는 피해 350%, 화염저항 50 때문에 트라빈클에서는 버릴 수가 없죠. 반지는 외성입니다. 마법피해 15, 반대쪽은 마법피해 14 외성. 허리띠 뱀파이어 팽 벨트입니다. 요런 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힘에다가 많이 투자를 해줬기 때문에 허리띠에도 힘을 좀 많이 투자를 해가지고 딜 증가에 조금 도움이 되는 그런 식으로 세팅을 하신 걸로 보여집니다. 힘 24에 생명력 51, 괴물에게서 얻는 금화 79%, 삥이 야무집니다. 장화가 이런 크래프팅법이 있었습니까? 장화에 피흡이 있어요. 그림자의 그리브 배틀부츠입니다. 달려 30에 적중당 생명력 2% 훔침, 민첩 5에 생명력 15, 삥이 80이 붙어 있습니다. 피흡이 2% 있는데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피흡이 됩니다. swap을 하게 되면은 지금 알리바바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요형님이 이제 그 삥보다는 나는 매찬이 좀 더 좋아 라고 하셔가지고 매찬을 챙겨준 모습이고요. 현재 매찬이 313입니다. 그리고 괴물에게서 얻는 금화가 1593이죠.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 그리고 창고에 보니까 이렇게도 세팅이 되어 있어요. 램램램램램램 램램램램램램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개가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까지도 지금 있기 때문에 나중에는 이렇게 부를 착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사냥을 하게 되면 그러면은 괴물에게서 얻는 금화가 2000이 되고요. 매찬은 조금 빠지네요. 이렇게 해가지고도 삥 한번 뜯어보는 걸로. 와, 삥 2000 세팅이 예전에 한번 해본 적이 있었나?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굉장합니다. 이야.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렇게 사냥 한번 해보는 걸로 하고 지금은 이렇게 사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룩이 그리고 굉장히 좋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보통 이렇게 착용을 하고 사냥을 하는데 이렇게, 그죠? 뭔가 더 있어 보여.
뭔가 좀 갖춰 입은 듯한 그런 느낌. 부적입니다. 비드참 160에 40, 메건의 삥을 챙겼습니다. 다른 부적들도 메건의 삥이에요. 어나이얼러스 20에 20, 횃불도 20에 20, 스킬, 전투기술, 소용돌이 max 찍고요. 나머지는 하나씩 줬습니다. 전투숙련, 칼숙련 max, 나머지 하나씩 줬습니다. 함성, 전투지시 max 주고 물약 발견 max 주고 함성을 지른 다음에 아이템 발견을 70%까지 올리고 남은 포인트는 외침에다가 투자를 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팅을 해줬고요. 용병, 광분 바바리안을 용병으로 지금 가지고 왔는데 투구는 강철그늘 아메트입니다. Ethereal로 세팅을 한 모습이고요. 적중당 마나 4% 훔침에 화염 흡수가 있습니다. 이 화염 흡수가 트라빈칼에서 또 버틸 수 있게 해주는 큰 도움이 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홈이 있는데 여기에다 공속 15에다가 피해 39를 박았어요. 갑옷은 Ethereal, 명예의 굴레, 그레이트 허버크, 돌 우음 베르 이스트. 이게 명굴이 저는 용병의 졸업 갑옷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힘 20에 모든 기술 2, 적중당 생명력 8, 모든 저항 65, 받는 물리 피해 8% 감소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갑옷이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고요. 무기 자말 자수르 자베르 강타가 62%입니다. 그리고 반대쪽 자말 자수르 자베르 강타가 67입니다. 이거 예전에 크장간에서 제작하셨다 그러는데 요거는 조금 괜찮은데 요게 아주 그냥 박살이 났네요. 지금 뭐 네, 전쟁하러 가는 거 아닙니다. 삥바바 세팅이에요. 그래가지고 용병은 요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거는 마을에서 쉬면서 용병만 보내도 잡겠는데, 사냥법은 아시겠지만은 함성을 질러서 텔레포트로 이동하면 됩니다. 38 페케로 지금 10프레임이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죠. 그래서 이렇게 사냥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용병이 안 죽어요. 참 신기하게. 그죠? 신기하죠? <laughs> 용병이 안 죽습니다. 놀랍게도 제가 여쭤봤어요. 형님, 이거 사냥터는 어딘가요? 트라빈칼이요. 뭐 다른데 사냥해보셨을 거 아니에요. 트라빈칼이요. 트라빈칼밖에 안 가보셨어요? 네, 트라빈칼이요 라고 하시네요. <laughs> 그래가지고 네, 다른데 사냥 갈 때는 조금 생각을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유니크 반지가 나왔다. 아, 여기 있네? 당연히 볼카도스겠죠. 갑니다. 사이즈 1 마날드 까비. 그런데 아무리 세팅을 해도 용병이 한두 번은 죽더라고요. 저도 그랬었는데 이 형님 거는 안 죽던데요. 야, 싸워. 아까 한번 해봤거든요. 안 죽던데요. 죽냐? 보이시죠? 죽냐?
안 죽어요. <laughs> 어이가 없죠. 어이가 없어요. 너도 안 죽고 나도 안 죽고 느낌? 근데 옆에 있는 애들은 죽는데 얘는 옆에서 자꾸 힐을 주고 있는 건가? 아무튼 이 정도면은 검증이 됐죠. 얘는 안 죽는다. 그래요. 혼자 잡는데? 야, 너는 잡아. 나는 삥 뜯을게. 좀 더 세게 때려봐. 이길 수 있잖아. 그래, 그래, 그래. 좋아요. 보스를 먼저 잡으라고, 보스를. 응? 보스를. 보스를 먼저 잡으라니까. 그래. 좋아요. 불가죽인데도 잘 잡네. 강타가 있어서. 근데 힐을 계속 받고 있죠. 하지만 또 그 마소의 라이프 탭이 있기 때문에 라이프 탭을 붙이면서 한 마리 쓰러집니다. 다음 몬스터 쓰러지고요. 냉기 면역 몬스터였군요. 죽으면서 냉기를 뿜어냅니다. 요런 느낌. 옆에 앉아서 중계가 가능하다. 이쪽으로 불러와서 또 싸우게 만들면 되죠. 화염 강화구만. 마법 저항. 매우 강해요. 오케이. 이겨버리고. 빡세게 맞춰도 제용병도 죽던디. 6시 성체입니다. 6시 성체는 또 어제 야무지게 세팅해놓은 그 걸어가면 다 죽는 그 세팅으로 갈 거기 때문에 오늘 뭐 몇 개만 가볍게 좀 먹어보겠습니다. 어제 진짜 하루 종일 걸렸네, 세팅한다고. 그죠? 자, 빙. 너무 쉽죠? 몬스터들도 그냥 뭐 깃털처럼 휘휘 날리면서 그냥 죽어버리니까. 이번에는 스왑을 해가지고 램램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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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램램램을 끼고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갑옷도 부로 한번 착용을 해서 이렇게 가면은 삥이 2000이에요. 함성 질러주고. 아, 이렇게 가도 세. 저는 개인적으로 이 세팅이 너무 마음에 든다. <clears throat> 저는 삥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캐릭터들 할 때는 매찬을 좀 좋아하는데 야마는 저는 삥을 굉장히 또 선호하기 때문에. 골드 좀 많이 나오나? 68,000, 61,000, 83,000. 이야, 이거 몇 번만 뜯으면은 그냥 다 뜯겠는데?